가자. 오케이, 가자. 오, 둠피원 템이구나 우리. 상대 디바. 아우, 힐 밴 우리 오지게 맞았고.
어디서 던졌길래?
디바 shift 빠지고. 어, 하, 살짝 들어갈까?
왜 트레?
디바 반피?
뭐야?
호그끌 호그끌 호그끌.
디바필 디바필 디바필.
디바 알맹이? 어, 알맹이. 디바 알맹이. 상대 힐 밴 빠진 거. 호그 개피. 호그 컷. 모이라 컷.
모이라 필인데. 나이스.
맥크리 일 줄게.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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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봐, 봐. 메컷 나이스. 이 층에, 이 층에 하나, 이 층에 하나.
트레 개피, 트레 개피. 트레 한 칸, 트레 한 칸. 딜 받는다.
트레 컷.
호그 개 잘해.
Nice.
어, 오호그 왜 이렇게 잘해? 아 뭐야, 엘보님이었구나.
Nice, nice. 자, 깔끔하게 뚫었죠? 가자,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자, 오케이.
아, 좀만 싸우면 융화 오거든.
오케이, 오케이. 그래 빠졌고. 그래 빠졌을 때 가죠? 맥클, 맥클. 맥컷, 가자.
나이스. 디바 터트릴 수 있나? 힐 줄게.
디바 터졌어, 디바 터졌어, 디바 터쳤어.
디바 터트렸어. 아나컷.
오른쪽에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시프트 빠졌어.
이거 호그케어, 호그케어.
호그 케어 중, 호그 케어 중.
호그 개피, 호그 개피, 상대 호그 개피. 그렇지. 맥. 나이스. 아, 좋았어.
아, 아 개꿀.
초고속.
호그, 호그 존나 잘해.
아, 초고속 나이스. 초고속도로 나이스. 그냥 자르면은 게임 끝입니다. 이렇게. 그냥 자르면은 코, 그냥 끝나버리는 거야. 한 명 자르면은. 어? 상대 맥크리가 너무 나한테 거리를 줬어. 그치? 거리를 나한테 줬기 때문에 맥크리 그대로 끌어서 그대로 우리 팀이랑 같이 잡고 나서 하면 어떻게 돼? 오 대 육 삼 그대로 이, 밀고 가면 됩니다. 게다가 우리가 먼저 뚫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처음에 싸움 이겼기 때문에 상대 궁극기
근데 형스카야는 또 모르는 거야.
아, 이건 진짜 맵이 쓰레기야.
없고요. 우리 팀 궁 있고요. 그럼 어떻게 해?
잘못 만들었어, 이거 쓰레기처럼.
바로 그냥 아우, 어, 나이스.
존나 빨리 밀어도 존나 빨리 밀릴 수도 있어.
어쨌든 나이스합니다. 자, 남은 시간이 몇 초야? 육 분 십사 초예요? 막말로 육 분 십사 초면은 지금 가서 라면 끓, 라면 끓여서 라면 먹고 와도 이깁니다.
중력탈.
어? 그 정도야. 그래도 방심을 하지 맙시다. 좋았어. 좋아, 좋아. 아, 나이스. 그랩류 백 퍼센트 나이스. 좋아, 좋아.
아, 오케이. 라인하르트. 라인하르트 뽑아서 돌진을, 낙사 지점에 돌진. 나이스. 이거 약간 도발이죠. 상대팀에 대한 도발입니다. 좋았어요. 자, 코카콜라님 어서오시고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뚱 뚱 뚱비 뚱비. 자, 가자 가자 가자. 자, 좋아. 상대 아마 멘탈 좀 나갔을 거야. 지금 육 분 십사 초거든요. 멘탈 살짝 나갔을 거야. 그치? 자, 조합 보자. 조합 보자. 조합 보자. 위도우다, 위도우.
어, 위도, 위도.
위도
솔저, 트레이서, 삼 딜, 호그. 케어 좀요, 케어 좀요. 어?
어, 못해 케어.
아, 못해요? 오케이. 아, 매트리스 안 닿나, 여기? 아, 뭐야. 아, 이거 바로 밀렸다. 아.
어이구야.
위도 존나 잘 쏘네.
뭐야, 위도우 뭐야. 야, 우리도 B 막아야 되는데, 뭐야. 우리 설마 똑, 똑같이, 이렇게, 똑같이? 자, B 막죠, B 막죠?
위도 존나 잘 쏴.
루시오 할까?
솔저 말고 겐지 같은 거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상대, 뭐야. 이거 설마 똑같이 이렇게, 똑같이 되는 건가, 이거?
아, 씨발.
이거 궁 한번 쓰고 내가 루시오 할게.
오, 이거 뭐지? 갑자기 분위기 좀 이상해지죠? 위도 일 층 선제. 트레 오른쪽 돌았고요.
아니, 어디 도망가, 겐지?
루시끌, 루시끌. 루시 개피, 루시 개피. 커, 나이스. 나한테 오지 말고, 그렇지. 트레이서 패스 빠지고. 트레 오른쪽. 호그 끌었어, 호그 끌었어. 호그 살짝 따라갈까요? 오케이, 나이스. 좋고. 안돼, 안돼. 위도. 아, 위도한테, 위도한테 뚝배기 맞으면 삼백 그대로 날라가서 너무나 아파, 너무나 아파. 아, 아파.
나 아나가 힐해. 나, 아, 궁 있네, 다?
나 공 있어.
오케이.
트레이서 이 층.
정면에 하나? 트레이서 힐 밴.
루시우 힐 밴.
뭐야? 오, 오 깜짝이야.
어, 재웠어.
와, 깜짝이야. 어디 어디?
또 반피 아래.
아, 깨웠어, 깨웠어.
깨웠어.
꼈어 꼈어. 오케이.
오른쪽 솔저 돈다. 빠졌다.
다 끌렸어요.
그래 그래.
어, 나이스. 자폭 좋았다. 호그 호그 반. 아씨, 상대 잘 끄는데.
아, 나 갈렸어.
어, 상대도 잘 끄는데 이거? 두 칸 주고 비빌게. 아나컷. 트레이서 개피. 트레이서 컷이요. 나이스. 루시가 없고.
힐 오졌다.
오케이, 다행이고.
힐 오져버렸다.
호그. 나이스.
<laughs> 모이라랑 아나가 호그만 존나 이래.
와, 나이스. 어, 이거 일단 막았어. 다행이야. 와, 두 칸 줬지만 그래도 막았어. 개이득이야. 사, 아, 한 칸만 줬어도 됐었다, 이거.
거의 사이먼 돼지고기였다.
한 칸만 줬어도 됐었다. 아, 한 칸만 줄걸. 아, 한 칸 끝에.
상대 솔맥.
얘네 위도우
아,
오케이, 욕심 부리지 마.
빼고 맥크리.
괜찮아.
아나가 감히? 맞다, 한번 뜨자 이거야?
아, 너무나 아쉽고.
맥크리 새끼 오른쪽 돌 텐데, 비레.
얘네 호그 원탱이라서
네, 호그 원탱.
엔지니어 위에 질풍 보면 알아줄게요.
확인.
뒷라인 힐 밴.
Heal ban, nice.
이거 가기 전에 뒷라인 힐 밴 한번 던지고 들어가자.
그래 빠지고 상대.
보면,
상대 솔맥이구나.
오른쪽 트레.
아, 아나가 나왔다.
트레 빠지고.
호그 점멸 다 빠졌어.
이거 가도 될 것 같은데? 저 갈게요.
얘네 힐 밴 빠졌어. 얘네 힐 밴 빠졌어.
안 걸리네? 오른쪽 방에 힐, 트레이서. 개피, 완전 개피다.
힐 밴 빠져.
트레 완전 개피요.
였어.
트레 힐 캠 먹었어, 힐 캠 먹었어.
힐 먹었어, 확인. 맥크리도 개피다. 아, 나이스.
오른쪽 이 층에 트레.
확인. 어, 좋았어. 딜, 오케이, 킬만 금먹으면은 사금이야.
아, 내 피가 없구나.
사금을, 자금을 향해서 가보자.
얘네 비트 한번 쓸 것 같은데.
그래 빠지고 끌었어요. 호그, 호그 끌었어. Heal ban.
힐 밴, 호그 힐 밴.
컷.
호글벤, 호글벤.
나이스. 호그 컷, 나이스. 나 죽었다. 아, 나도 힐 밴이다. 트레, 트레.
솔저 재워놨어, 솔저 재워놨어.
트레 뽕, 뽕 트레 거점에.
뭘 원하는 거지, 이거?
뭐야?
둠피 왜 가만히, 둠피 왜 여기서 있어? 왜, 왜 상대 초월, 초월이었어?
이거 거점 먹힌다.
뭐야? 거점. 거점.
나 비비다 죽었어.
트레 짤. 루시우 개피.
거점 나가면 안 돼?
루시컷 루시컷 루시컷
거점 나가면 안 돼? 거점 나가면 안 돼?
트레 짤.
트래커 나이스.
나이스.
아니야?
오, 막았다.
아, 뭐야. 아, 안 하네.
둔피 왜 가만히 있었지? 자, 뭐지?
어떻게 막았대?
잠수였나? 순간?
갓겐지네.
아니면 피가 없었나?
호그.
무슨 상황이었지 둔피? 아니면은 막 뚫린 것 같아가지고 마지막에 비빌 생각이었나?
왼쪽 재워놨었는데.
어쨌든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아, 일단은 고아. 와, 이걸 또 막아버려? 아야.
오른쪽, 이, 왼쪽 이 층에 솔저.
어, 그래 빠지고. 와, 진짜 너무나 아파.
트레 왼쪽에, 아, 오른쪽에.
펄스 빠지고. 그래 빠지고. 그래, 그래. 호그 개피. 어, 우리 둔피도 없고.
트레 오른쪽 돌았다.
잠깐만, 우리 두 명 없는데?
트레 오른쪽 사운드. 아, 뭐야. 저기 정면이네.
호그 그래 빠지고.
공 아직 없어요? 맥크리필, 맥크리필, 맥크리필! 아, 씨.
솔저 오른쪽?
공원이요, 기, 겐지님?
확인.
나이스, 솔저 컷 나이스.
빛난 힐 밴. 아야, 고라핑.
뭐야.
호그 뒤에 트레.
확인. 호그끌. 정면 석양. 나 부착이다.
지금 갈게요, 갈.
하이 비트.
오케이. 어, 뽕크리는 잡아놨어요.
트랙 개피. 트랙 컷.
아나컷, 아나컷.
빛난 힐 밴, 다 힐 밴.
그럼 살짝 잡으러 갈게요.
튀었어.
오른쪽에 뭐 있나 본데.
루시우, 루시우.
루슈컷 나이스. 살짝 앞으로 와볼래요? 이거?
얘네 비트 없어.
호그끌, 호그끌. 호컷. 나이스. 맥끌. 컷이고.
아, 머리 아파.
나이스, 루슈컷.
루시우 컷.
좋아. 상대 못 온다.
힐 밴. 어, 가.
한 명 잡으면 끝나겠다.
나 너무 외로워, 기지에서.
못 올 것 같은데, 상대? 위로 올 수 있는 애가 있나?
지지.
없죠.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 판 호그 나쁘지 않았죠? 호그 엄청 좋았죠, 이 판? 어? 내가 중간에 내가 끌려가지고 뚫리는 상황이 있었지만 그래도 그대로 다 끌어서 다 잡아서 그대로 막았죠? 좋습니다. 아주. 우리 팀도 잘해줬고, 우리 팀도 아주 잘해줬고, 그치? 아, 좋아. 우리 좋았다. 이 판 좋았다. 좋았어.
아, 자추 극혐이지만 자추하고 끝냅시다.